탐하, 탐 랜선 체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함께할 컨텐츠는 플라잉 드론 브이알이에요. 중국에 있는 만리장성 아시죠? 저희 탐에서 이 드론을 타고 만리장성의 아름다운 밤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답니다. 한번 체험해볼까요? 시작해볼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이렇게 내비게이션 모드는 자동으로 앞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. 저는 이렇게 방향만 조절하면서 자, 위에 떠있는 동전을 먹어볼게요. 우와! 자, 오늘 함께 타본 플라잉 드론 브이알 어떠셨나요? 실제 이 기기에 탑승해서 체험하시면 스릴과 재미 두 배로 챙기실 수 있어요. 탐으로 놀러오세요. 안녕.